아, 남아있어?
음. 어떤 새끼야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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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이거 안 먹었는데 얘가?
안 먹었다고? 아, 뭐야, 안 먹었네?
어.
그냥 갖고 와.
야, 팔아야지 지금.
아니, 팔아.
오케이.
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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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
<laughs> 개웃기네.
그럼 이거 시키고 가야 되나? 저거 지금 출발하면은 페널티 붙을걸요?
아, 그래? 시, 시, 시키고 가자, 시키고 가자.
경력지기 시켜봐.
바다 있네. 그 바다에 빠지나?
해봐.
어, 삽도 시켰는데.
점프 안 돼?
어?
<laughs>
뭐, 뭐해? 떨어졌어?
네.
아, 떨어지네?
구조물이 더 있긴 한데.
응?
뭐야?
뭐야?
안녕.
어, 어떻게 올라왔어?
뭐 아래 구조물이 좀 더 있어.
아, 기습 다이빙을.
뭐야, 다시 돌아왔냐 얘?
오케이.
뭐야 뭐야, 한 명 어딨어?
출발하겠습니다.
한 명 한 명 어딨어?
어?
한 명 뒤졌잖아.
먹혔잖아. <laughs>
아, 야, 야, 한 명 더 없는데?
바다에 빠졌어요.
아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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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보내줘야지.
아니, 또 형제만 죽었네?
어, 왔구만.
반가워요.
예, hi.
물맛이 좋네요.
아, 백삼십 원이야.
야, 백삼십 원, 야, 백삼십 원 좀 큰데?
와, 할당량.
참 온다.
뭐? 어? 뭐라고? 다시 말해봐. 아, 이 노래 꿈에서 나올 것 같아.
이거 어떻게 해, 이거?
전방 정지 정지 표지판.
왜, 뭐 있어 앞에?
아, 안 보인다, 비?
후레쉬 비춰.
한 개, 한 개. 한 개, 한 개.
상계 상계.
야, 여기 나오는 괴물들 다 잡을 수 있어?
못 잡는 것도 있긴 해.
그래? 어, 이 지뢰 뭐야, 씨.
막혀, 막혔는데? 잠깐만. 멍멍이 있어, 멍멍이 있어, 멍멍이 있어.
조용, 조용.
기다려봐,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. 이거 들어봐, 안문아. 야, 이 개새끼야!
이거 안 먹어?
어?
저거 잡. 일로 온다는데?
일로 온다고? 그래, 씨발.
응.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 있어.
야, 야, 그, 씨발.
야,
야, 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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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이거 하자. 이거 하자. 이거.
야, 씨발. 야, 우리 바로 옆에 있어, 바로 옆에 있어. 바로 옆에 있어.
누를 준비됐어.
야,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씨발. <laughs> 씨발. 야, 누가 보겠냐? 어, 어.
빨리 탈출해. 빨리 출발해.
뭐임?
야, 씨발. 개 무서워.
야, 족보가 뭔데?
야, 죽었어.
<laughs>
죽었어. 와, 진짜 개 무섭네. 와.
야, 물 뚫는 거 뭐임?
그니까.
그니까. 아, 다 우리 이렇게 세 명이 모이는 건가?
야, 봉고예요, 봉고요.
나 저 새끼 못 믿겠는데?
<laughs> 나 나도. <laughs> 야, 야, 근데 우리 손전등 있냐, 근데?
야, 너 손전등 있냐? 어, 있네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
전기랑 손전등 다 있어.
오케이, 나이스.
Good.
야, 어디, 야, 어디부터 갈래? 왼쪽부터?
좌수법 하죠?
어, 이쪽 넓어 보이는데?
아는 생각보다 깨끗한걸?
좌수. 어, 야, 또 코어쉘. 어, 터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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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렛.
어디? 오오오오오.
씨발.
와, 씨. 야, 이거 뒤에 이거 문 뭐임? 씨 원?
그래, 그래, turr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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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터렛.
아, 씨. 저 못 부심 저거?
어. 야, 터렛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아, 여기 못 가겠다.
아, 안 된다.
여기 그, 터렛이 양각으로, 양각으로 쬐고 있는데?
지랄 났네.
에, 거미, 거미, 거미! 거미, 거미, 거미! 야, 미쳐!
에, 불, 불, 불.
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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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불만 하면 되는 거야?
아니, 기다려봐. 이 잡으려고.
죽일까? 에, 이렇게 잡아?
잡을 수 있냐?
어.
나이스.
어, 잡았다. 씨. 오, 씨.
캐리.
캐리.
이제 배터리 반 남았어.
반 남았다고?
안 남았다고? 아, 그냥 갈까, 그냥? 여기 터렛 있는데.
돌아가자.
야, 발소리 뭐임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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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 일, 뭔 일, 난, 뭔 일 났나 본데?
그니까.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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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<laughs>
야, 아니다, 야, 잠깐만, 야, 이거, 야, 이거, 잠깐만. 야, 이거랑, 이거 들고 가봐. 나 후문 상황 보고 올게.
야, 구출 때 가자.
어. 아, 이거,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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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, 둘이 같이 가.
나 이면 없어.
일단 넣고 오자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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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잡았어. 개새끼, 개새끼. 부졌죠, 부졌죠. 잡았다.
야, 왜 금산하냐? 어, 맞다.
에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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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뭐야, 이 누구야 이거? <laughs> 무슨 일 있었던 거야?
어, 거인 온다.
많은 일이 있었어. 거인 온다고?
거인 온다고?
지금 분위기가 딱 거인 오는 분위기야.
우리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.
와, 그 괴물을 잡았네.
와, 근데 그거 어떻게 잡았냐?
어떻게 잡았냐?
개 때렸어, 머리.
쉽지 않아서.
아니, 전투병과 앞에 지나가고 나서 후방에서 나오는 거 실화냐?
<laughs>
허리 자르기 좆대던데?
<laughs>
야, 좀 넓은데? 야, 너 뭔 소리야?
야, 잠깐만.
저, 야, 쿵쿵쿵 소리 나는데?
너 들었어.
<laughs> 야, 저 위부터 가자, 위부터 가자, 위부터 가자. 야, 막혀, 막혀있다. 야, 우리 여기 가, 우리 여기 가야 되냐?
에이, 많이 벌었는데. 큰 거 두 개.
많이 본 거 맞아?
적당히 본 거 같긴 한데. 어, 야, 씨발, 여기 죽어있는데?
왜, 왜? 죽어 있다고? 뭐야? 야, 두 명 죽어 있는데?
뭐야, 뭐야.
하나만 주워, 하나만 주워. 하나만 주워.
야, 손전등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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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야, 나 죽을 거 죽어, 죽을 거 죽어, 죽을 거 죽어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
야, 가자. 야, 내 다 죽은 거야?
모르겠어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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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씨발, 뭔 일? <laughs> 뭐야? 야, 이것도 들고 가야 되는데?
무슨 일 있었던 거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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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.
한 갔다 오자. 어.
야, 씨발! 좆됐다!
얘들아, 얘들아. 이 씨발년아!
머시경이다.
저건 어떻게 해야 되냐?
이, 이미 걸렸죠? 이미 걸렸죠?
아이씨, 나도 죽었네.
야, 출발해야 되는데, 이거?
먹, 먹, 먹힌 순- 순간에 숨어 있어야 되나?
아니, 진짜 뭐냐고.
저 그냥 안에, 안에 숨어야 되나?
그냥 그, 때가 멈칫하잖아.
아이, 씨발.
어.
그때 숨어 있어야 돼. 때가 달리는 순간 이미 끝난 거야.
와, 와, 진짜 좆됐네. 아니, 뭐 나오자마자 거인이 있냐?
<laughs> 출발해.
아이씨.
그 무전기 너머는 아무도 없다고.
이게 결단을 내려.
아니, 잘하던 출발하라고.
이게 뭐해?
그러니까 왜 안 가, 얘? 얘 뭐해?
전멸각인데?
야, 투표해봐.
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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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출발! 그거 일찍 떠나라고 지시하기.
아니,
아니, 이거 모니터링 보면은 딱 나오지 않나? 지 혼, 자기 혼자인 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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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출발할 줄 모르는 거야?
투표해, 투표.
생존자 있는지?
아니 씨.
<laughs> 다 죽었어, 임마.
생존자 있는지 지랄.
다 죽었어. 다 죽었어, 씨발.
투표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생존자 있는 지지를 하네.
한 명 누구?
<laughs> 우리 이제 빈털털이야? 아, 아, 모았어?
쌓아놓은 건 있어.
뭐해, 뭐해, 뭐해 죽었어?
어.
뭐해 죽었어?
일직선으로 빨리 달리는 괴물.
아, 아까.
왜 다 죽었어?
아, 야, 근데 진짜 바로 앞 거인은 억까다, 진짜.
삼 번 남았음, 삼.
삼.